<laughs> 시간 나면 뭐 언제든지 오고 싶죠.
직장 다니니까요.
예.
토요일 일요일 아니다. 일요일 토요일 아저씨한테 가야 되지.
예.
주말 부부라서.
이래 보니까 지대가 좀 낮긴 낮네. 저 푹 꺼진 부분이 이제 뭐 조감도 개발자들 보니까 거기다가 이제 아파트 지으려고 해놨더라고.
아이고, 입주가 되겠네. 입주만 되면 괜찮지만은.
근데 문제는 저 왼쪽에 있는 저 동산까지도 밀어내야 된다 이거지. 저 동산 반 정도가 나가야만 부지가 되거든요.
운동을 다시 시작했습니다.
아우, 좋다. 우리 친구 오라, 도랑동 친구 오라 하면 오라 해야 되겠다.
그렇지. 여기 전경이 제일 좋다니까.
예.
여기를 저 손홍섭 시의원이 이거를 다 이제 제안해서 만들었나 보더라고.
홍섭 씨가요.
예. 알아요?
운동을 일시정지했습니다.
예, 잘 알지요.
친구인가?
<laughs> 그 집 식구를 다 아는데.
아, 그분 어때요?
예? 뭐 자기 그 사람이라 가는 거는 친구도 그 속을 다 모르는 거예요.
예. 그래도 뭐, 전에 형곡고등학교도 짓고, 이제 요거까지 했는 건 더 시의원 임기 때 뭐 굵직한 한 개씩 꼭 하시더라고.
예. 이번에 뭐, 예. 이번에 뭐 또 뭐 말고 뭐 이사장 나온다 캐 샀는데
누가요?
홍섭 씨가
아, 지금 시의원하고 있는데, 그래.
있는데도 또 뭐 이사장 나온다는 말이 예.
아, 재임 중에.
형곡 말고 뭐 이사장 나온다고 뭐 출마 준비한다.
<laughs>
우리도 뭐 여 형곡 산지 뭐 27년이 됐게 뭐
예. 새마을금고 조합장 하기 쉽지 않잖아요.
잘하면 좋고. <laughs>
그 뭐 또 조합원들이 그 동의를 얻어야 뭐.
예. 밀어줘야, 회원들이 밀어줘야 돼.
그러면 지금 선거전이 그 지금 밑에서 이렇게 펼치고 있겠네.
지금 뭐 발품하고 안 다니겠어요. 지금 6월 달인데 뭐.
언제 선거인데요?
예?
언제 선거인데?
언제나 카도 내 그렇게 잡았다.
원래 중에 그러면은 한,
원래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저 김철호 씨가 이제 다 됐잖아요.
네. 김철희 조합장도 뭐 오랫동안 잘하지 않았는가?
예, 예. 그 양반도 참 양반은 양반인데
뭐
사람 마음은 바람결 같아가지고 언제 변해가지고 <laughs> 어찌
좋은 인물들도 많은데 워낙 또 좋은 인물들이 많으니까 자리는 하나밖에 없고, 그러다 보니 치열한 경쟁에 의해서 또 구설수 오르고,
예.
운동을 다시 시작했습니다.
뭐 다 나눠 가지면 되지 뭐. 아니 협동으로 해도 되지 않습니까?
맞. 미역해도 덮어줄 줄 알고.
근데 저 사모님 보시기에 저 공원이 막 조성된다 그러면 저 반동간이 내고 저 왼쪽부터 공원인데 저기 아파트,
운동을 일시정지했습니다.
그럼요.
예, 저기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면은 지금 이제 조감도의 사업장 그 저 계획서에는 29층으로 돼 있더라고.
운동을 다시 시작했습니다.
그리고 저 앞에 있는 저 아파트들이 이제 한 15층밖에 안 되잖아요. 저 2배 정도 올라간다 보면 되지.
운동을 일시정지했습니다.
동쪽이 보자. 저쪽이잖아요. 저쪽에 동쪽 맞죠? 동서, 남부. 천성산 쪽에서 해 뜨죠?
우리 맨날 여기서 저를 어떻게
아니다, 유학산에 뜬다, 유학산. 유학산에서 해가 뜨면은 저쪽에 다송마을이 좀, 가릴 약간 확률이 있는데, 조금 가리겠다, 조금. 많이는 안 가리겠고.
우리 해도지 말로 일로 오는데.
예. 그러니까 유학산에서 뜨니까 해가 떠도 조금 가리고, 뭐 일조권에는 크게 영향을 안 받을 수도 있는 게.
예, 예, 예.
금호고등학교가 많이 피해를 봐요. 만약에 아파트가 들어서려면. 공사하는 동안 저 산 드러낸다고 맨날 토목공사 해야 되니까 시끄럽고, 저 보시다시피 차가 많이 다니잖아요, 저기.
예, 예.
아침 되면 아침 저녁 또는 저 금호고 앞에서 오는 거 보면 항상 정체가 돼요.
예.
그거부터 해결 안 되면은 저 공사 뭐 하지 뭐. 저 진짜 막히는 거를 이 사람들이 외부 사람들이라서 그걸 몰랐나 봐요. 만약 공사에 따르면은 이제 이거 저 차가 막혀서 공기가 오래됐는데,
특히 저쪽으로는 도로가 진짜로 막 2차선이라 가지고.
도로도 확장한다는 얘기 있는데 도로부터 어떻게 확보해 놓고 해야지 하려면.
잘해놨다. 이제 만나 일로 와야 되겠다. 이제 다리도 이렇게 회전을 하지 말고.
저쪽에 저 경부도로 건너편에 요 산줄기가 쭉 연결돼 있더라고. 저 위에 그 녹지 있잖아요, 저기. 저도 산으로 번지가 돼 있어요.
응.
저 마을 사이에 있는 게.
들어서면 좋지. 세월은 자꾸 자꾸 좋아지는데,
요지다, 진짜. 야, 저기 들으면은 전망은 보자. 낙동강까지 볼 수 있는 전망이네. 저쪽에 열병 발전소 저도 옆에 또 새로 뭐, 화력 발전소 새로 들어선다면서 그래갖고 난리 났잖아요. 저건가? 뭐 하나 짓고 있네.
반대해도 뭐, 어떻든,
지금 공단이 많이 모양이 변하고 있네.
인구는 자꾸 느는데, 느는 거는 집 밖에 안 들어가고 연한
이게 좀 공단을 또 살려야지. 이게 옛날에는 그 굴뚝이 많았잖아요. 요즘은 이제 굴뚝 하는 사업이 없고, 이제 좀 사람은 적게 하면서도 이제 효율이 높은 뭐 4차 산업 그래갖고 뭐 그런 걸 많이 가는 추세인데.
응. 인구는 그렇게 뭐 사업 많이 늘어도 사람 많이 필요 없어 뭐 그래. 뭐
그러니까 이제 이 큰 공장 하나하나에다가 기업인들이 도와야지.
운동을 다시 시작했습니다.
1인 기업이 많이 도와야지.
운동을 일시 정지했습니다.
그러면 또 그에 따른 또 다른 이제 부수적인 사업가들도 모일 거고.
아저씨는 뭐 하시는 분인데요?
아, 저는 촬영도 하고, 취재도 하고, 뭐, 예, 글도 쓰고 그렇습니다.
직업이. 좋은 거 많이 하시네.
뭐, 봉사활동도 옛날에 좀 하고.
좋은 일 하는 거 좋은 거잖아.
예, 뭐 좋은 일 있으면 저한테 이렇게 알려주시면 제가 취재도 하고 그래요. 좋네.
운동을 다시 시작했습니다.